반갑습니다. 4월 30일 주통령 인사드립니다. 오늘 수요일장 코나아이가요, 주가가 시가 36,000원 시작을 했다가 고가 8.10% 상승한 38,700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1선 여기서 이제 조정을 해소하고 있는데, 자, 지금이 양봉이요? 뭐예요? 물량 소화한 겁니다. 앞에 있는 이 물량을 지금 소화를 시켰다고요. 주가가 바닥을 이제 찍고 나서 쌍바닥 만들어주고 주말에 이슈가 터졌죠. 지금 SK텔레콤이 2,500만 가입자 개인정보 해킹 당하면서 유심 교체에 대한 수요가 이제 급증을 하게 되는데, 지금 유심에 대해서 지금 공급했었던 업체가 바로 코나아이죠. 그래서 지금 이 코나아이 관련주로 엮이면서 주가가 올라가는데, 지금 이 이슈가요, 지금 엄청나게 엄청나게 큰 거고요. 이게 하루 이틀 만에 끝날 만한 이슈가 지금 아니다라는 거. 지금 이제 이재명 후보 이 지역 화폐부터 기본소득 플러스 지금 이 유심 교체 이슈까지 터졌는데, 이 코나아이 여기서 주가 진짜 크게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슈 하나하나 같이 여러분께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요. 지금 코나아이 관련해서 어떻게 이제 전개될 수 있고 앞으로 이 고점 돌파하고 어디까지 주가 올라갈지, 저는 이제 10만원 돌파도 가능하다라고 보여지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신고가 영역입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 코나아이 정말로 실적주로 이제 가게 되는 그런 상황인데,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이 코나아이로 수익 극대화 하시는데 반드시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은 지금 세력들 입장에서는 갑자기 주말에 해킹 뉴스가 터지면서 제가 봤을 때는 엄청나게 이제 크게 그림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코나아이가 지역 화폐 이슈로 이제 저는 이 고점을 돌파할 수 있을 거라고 봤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에 이제 이 유심 이슈까지 터지다 보니까 훨씬 더 지금 강하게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이 SK텔레콤 같은 경우에 지금까지 이런 이슈가 별로 없다가, 우리가 과거에 이제 통신사들 좀 개인정보 유출 사건이 있었죠. 2014년도 KT에서 1200만 명 개인 유출이 있었고요. 23년도에 LG U+ 30만 명 정도 유출이 있었는데, 지금 국내에서 이제 개인정보를 가장 많이 다루고 있는 지금 기업들이 통신사죠. 통신사 중에서 지금 가장 큰 데가 SK텔레콤인데 2,500만 명, 우리나라 거의 인구 절반 이상을 지금 이 개인정보가 이번에 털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통신료는 지금 잘 많이 올리면서 받고 있는데 이 개인정보에 대한 보안이 상대적으로 이제 좀 허술한 게 굉장히 아쉽긴 하죠. 지금 SK텔레콤에서 두 가지 대응책을 공시를 했어요. 뭐 했냐면 첫 번째는 유심보호 서비스를 이용해라. 자, 16만 명이 넘게 몰리면서요. 지금 이 사이트가 실제로 거의 접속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대기 시간만 23시간 이상 걸리는데 하루 종일 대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 그러니까 이거 또 안 되죠. 그러니까 답답한 지금 어떻게 돼요? 대리점으로 지금 첫날부터 오픈이 이어졌는데 현장의 줄만요, 10시 이전 지금 5만 명이 현장에 줄을 섰다라는 내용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명 교체할 때 15분이 걸리는데 지금 전국의 대리점이 직영점 포함해가지고 2600개 정도가 있어요. 자, 그러면 하루에 15만 개를 교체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걸 물리적으로 모두 다 바꾸려면요, 최소 6개월 이상 걸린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이 SKT가 확보한 유심이 약 100만 개 정도 있고요. 지금 2500만 가입자의 한 4% 정도 수준이니까 앞으로 유심이 엄청나게 이제 필요하다라는 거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는데, 지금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 이제 유심칩 제조를 해서 계속 기존의 이 SK텔레콤에 이제 공급을 했었고요. 지금 코나아이의 유심이 카드 기술 이 한국은행이 CBDC 여기에 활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코나아이가 이제 이걸로 엮이면요, 앞으로 이제 대선 테마주랑 이제 유심이랑 해가지고 자, 주가가 올라갈 텐데, 지금 이 유심이 사례처럼 사회적인 이런 큰 이슈가 생길 때는요, 이 주식시장이 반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악재든 호재든 주가적인 부분에서 반영을 해야 되는데 코나아이가 저번 주에 상한가로 이제 해버렸다는 거. 그러면 상한가 이후에 주가를 밑으로 내리면서 앞에 있는 물량을 지금 다 소화를 시켰죠. 여기서 물렸던 사람들 본전을 다 주면서 지금 탈출 기회를 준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 물량을 다 소화를 시켜놓고, 그리고 이제 다시 올라갈 때는 이전에 있었던 고점을 재돌파하면서 가게 될 텐데, 이제 민주당 쪽에서도 이제 경선도 끝났고 90% 압도적으로 이재명 후보가 됐죠. 그래서 지금 최종 이 대선이 이제 6월 3일까지인데 6월 3일 이전에 시간과 날짜가 지금 남아있고 이 재료적으로 지금 굉장히 강하단 말이에요. 이재명의 후보의 이 고유 브랜드, 지금 이 기본소득이 자 완전히 없애지 않겠다라고 했죠. 그래서 여지를 남겨줬고요. 얼마든지 이걸 통해서 또 발표가 될 가능성도 있고, 기본소득 공약을 하지 않은 부분에 있어가지고 오히려 지금 지역 늘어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냐하면 지금 지역화폐 이 기본소득 같은 경우에 국민한테 25만원씩만 주면 12조가 필요한데 이거 지금 100% 다 정부 돈으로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역 앞에서 지금 발행 비용의 보존 개념이라서 이게 한 5에서 10%만 지금 보존해주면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조 원이 있으면 12조 원 규모의 지역화폐를 발생할 수가 있다라는 거. 그러면 지역 관련해서 점유율이 70% 지금 이 독점적인 지위를 갖고 있는 코나아이가 가장 큰 수혜를 가져가게 될 텐데요. 제가 봤을 때 코나아이 지금 이재명 후보가 계속해서 지역 화폐 늘리겠다라고 공약을 얘기하고 있어서 지금 당선이 실제로 되잖아요. 지금 당장 25년부터 해서 지금의 곱하기 한 3배 이상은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거의 한 30에서 40조 정도 지역가 매년 발행이 되면서 점점 늘어날 텐데 50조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과정에서 지금 이 코나아이가 어떻게 돼요? 매출이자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다고요. 이미 민주당에서는 지금 지역화폐 더 계속 늘려야 된다라고 주장을 계속 하고 있고요. 지금 이 충격 예산에서도 이 소상공인이 최약계층 지원금이 4조 원이 배분이 됐는데 지금 이게 상생 페이백 사업이라서 지역화폐랑 또 연관이 되는 사업이에요. 그래서 지금 온누리 상품권 환급하는 방식으로 이 지역화폐 이 활성화하는 부분에 있어서 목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지역화폐가 이제 결이 좀 유사하다. 거기에 이제 4조 원이 배정이 됐으니까 지금 이제부터 얼마나 이제 정확하게 배정이 되는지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만약에 국비가 여기서 한 2조 원 정도만 지역화폐로 해주고 지자체 1조 정도 합하면요 3조죠? 그러면 한 40조 정도의 지역화폐가 발행이 되는데 우리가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코로나 때 21년도에 지역화폐 가장 많이 발행했을 때가 20조 정도 돌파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윤석열이 전 정부 들어서고 나서 지역화폐 발행이 대폭 축소가 됐었고 예산액이 삭감이 됐는데 지금 다시 이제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25년도에 지역화폐 예산이 2조 원대로 예상이 되고요. 이게 이제 24년도 전년에 3천억대였으니까 거의 7배가 올라간 상황이죠. 그러면 지금 24년도 코나의 영업이익이 334억 원이었습니다. 344억 원. 그런 상황에서 지역화폐가 7배가 늘어난다. 영업이익에 미친 영향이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고요. 지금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코나의 수익률을 계산하면 보통 발행 규모에 따라서 수수료율이 좀 다른데 지금 운영대행 수수료 같은 게 이제 0.5에서 1% 정도 계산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 40조 정도 규모의 0.5%면 어떻게 돼요? 2천억 그죠?
1%면 4천억. 자, 지금 40조 정도면요, 2천억에서 4천억 사이가 된단 말이에요. 제가 24년도 영업이익이 코나아이가 334억 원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지금 이 정도 수준의 영업이익이 찍힌다라고 하면 몇 배 늘어나는 거예요? 10배 이상도 늘어난다는 거죠. 그랬을 때 플랫폼자 30배 valuation 쳐진다라고 하면 시총이 몇 배가 돼요? 조 단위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이론상 계산했을 때 지금 시가총액이 5천억대가 얼마나 저평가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지금 이런 식의 이론을 가지고 주가를 얼마든지 늘릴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서 공 하나 더 붙여서 5조 가도 사실 할 말 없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 보면 우리가 테마로 시작했다가 실적주로 가는 그런 종목들이 있었거든요. 과거에 이제 코나아이 이 코로나 때 지금 이때 뭐 있었어요? 진단키트도 지금 이런 식으로 오픈 막 현장에서 줄 서고 마스크도 그러고 막 하루에 이 사람들 두 개밖에 못 사고 막 그랬던 적이 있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지금 이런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처음엔 코로나 테마주로 갔다가 실적주로 가면서 주가가 5배, 10배 갔는데 지금 이 대선 테마주로 지금 시작한 코나아이가요, 이게 실적주로 갈 수가 있다고요. 보통 이런 식으로 테마에서 실적으로 갈 때 엄청나게 주가가 상승을 많이 하게 되는데 지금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 지금 이미 앞에 있는 매물대 다 소화가 끝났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이미 2015년 매물부터 10년치 이 물량을 확보를 다 끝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주가가 올라갈 때는 최소 10만 1,000원 이전 고점은 돌파를 할 생각으로 지금 들어오는 수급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이 대선 테마 플러스 이 유심 테마까지 같이 엮어서 지금 거의 역대급이라고 보시면 이거 돌파하고도 남는다라고 생각이 들고, 기술적으로도 10년치 물량을 다 소화를 시켰으면요. 자, 어때요? 이 고점 대비 몇 배 올라가요. 3배 이상 올려야 세력들 입장에서는 가성비가 분명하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야 여기서 큰 돈을 쓰고 이자도 내고 위험을 감수하고 그러면서 세력들도 올리는 거기 때문에 지금 적어도 3배 이상은 보고 들어오는 거. 근데 S급 테마다. 지금 뭐 대선같이 이런 큰 테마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5배, 10배 간다라는 거. 지금 코나아이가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고점은 다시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저는 코나아이 관련해서 앞으로 이제 대선 일정에 맞춰서 이 이벤트들 맞춰서 같이 주가 올라갈 텐데, 이번에 유심 대란부터 해가지고요, 예상되어지는 전망가, 그 다음에 예상되어지는 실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코나아이 관련해서 자료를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이 코나아이가 여기서 물량 소화를 왜 지금 다급하게 지금 하고 있는지, 그리고 올라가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그럼 매도 전략 우리가 어떻게 잡고 가셔야 되는지 이 목표가랑 같이 공유를 드리는 이 자료를 여러분들과 꼭 확인하시고 여러분들도 수익 가져가시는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010-4892-8918 이 번호로 코나라고 문자를 한번 주세요. 그럼 제가 요거는 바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거 확인하고 대응하시는 것과 안 하고 대응하시는 게 이 수익률 차이가 엄청나게 크게 날 거예요. 그래서 이전에 했던 재료보다 지금 더 큰 재료가 같이 터졌기 때문에 이거 꼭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세요. 010-4892-8918 무료로 드립니다. 그리고 코나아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제 신고가 갈 때 또 많은 분들이 같은 방향성을 가면서 매도가 안 나오면 훨씬 더 세고 강하게 이제 나면서 시너지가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도움이 되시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 조기대선 지금 이제 이루어지죠. 그래서 새로운 시대에 맞춰서 압도적인 수익률을 주는 그런 종목들이 이제 계속 나올 거고, 필연적으로 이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주도주들, 그런 기회를 잡으셔야 되는데 사상 최대 실적과 추가 성장이 기대가 되는 자 지금 1tier급 종목들, 지금 이런 종목에 집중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지금 올해 2배 이상 계좌를 늘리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1억 만들기 계좌 이 프로젝트를 하는데요. 1천만 원으로 그럼 1억을 만드냐? 10배는 못 만들어요. 2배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5천만 원으로 1억을 만드는 거고요. 1천만 원으로 하면 2천 만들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하시는 규모에 따라서 계산을 해보시면 되고요. 중간에 늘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하시고요. 제가 이제 모두가 이 2배 이상의 수익은 충분히 낮겠구나 하는 그런 시점에서는 올해 연말까지 다 안 가더라도 중간에 자 그 정도 수익률이 나왔다라고 하면 일단은 방은 조기에 마감을 이제 할 겁니다. 그 전까지 여러분들이 들어오신다라고 하면 같이 하셔도 수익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 1억 참여라고 문자 같이 주시면 제가 방 링크를 보내드릴 텐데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그래서 번호는 동일하고요. 010-4892-8918 여러분들 수익 많이 가져가시라고 제가 계속해서 경험치 공유해 드리고 있고, 이런 자료들 안내 드리고 있고, 이런 일정들 이재명 후보 앞에서 계속해서 나올 이슈들, 이벤트들, 그리고 이 대선 일정들 앞에서 앞으로 이런 거 계속 좀 체크하면서 같이 봐야 되고요. 그래서 1억 관련해서 계좌 2배 만들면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또 반복하면 어떻게 돼요? 퀀텀 점프를 단계적으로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 가시면 좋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실 분들은 이번에 같이 들어오셔서 올해 최고의 이런 주도주들, 그 다음에 템버거 하는 주도주 대상으로 투자하셔서 수익 정말 극대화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정말 한 분 한 분 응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요일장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좋은 선택하셔서 정말로 수익 많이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